안녕하세요, 지후입니다. 오늘은 조금 기후가 이게 좀 선선해졌잖아요. 이제 조금 선선한 좀 기후, 냉대 기후 좀 된 것 같고, 이제 이 토끼가 풀을 뜯어먹고 사료를 먹고 있습니다. 지금 토끼는 아주 가까이 있어요, 저하고. 아, 왜 나한테 와? <laughs> 카메라 먹는 거 아니야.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아주 가까이 와봤는데 이거 확대 아니에요. 절대 아니에요. 확대. 맛있게 풀을 먹고 있는 장면이 보입니다. 아니, 카메라 먹는 거 아니라고. <laughs> 이렇게 사료도 먹고 사료도 맛있게 먹습니다. 근데 토끼를 바로 찾았어요. 또 사라지네요. 지금 저를 경계하나 봐요. 아, 옥수수를 먹고 먹는데 지금 경계를 하는 거예요. 먹고 있는데. 얘도 밥 먹을 때는 저희 오는지도 몰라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